이 야외 휴대용 hanging waist 무소음 조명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데 아니 USB 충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선풍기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여름에 캠핑 가면 더운데 이 선풍기가 진짜 대박인 게 무소음이라서 밤에도 편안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. 디자인도 심플한데 handheld로 들고 다니기에도 딱이에요. 그리고 광각 공기 조절 기능 덕분에 더 넓은 범위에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여기에 화학물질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 진짜 이 선풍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경량 홀터넥 넥 팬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여름철에 시원함을 찾기 위해 이 제품을 써봤는데 아니 목에 걸 수 있는 팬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팬은 정말 대박인데 무게가 가볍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목에 부담이 없어요. 삼 단계 바람 세기 조절 기능까지 있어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야외에서 운동할 때나 여행 갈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진짜 이 넥 팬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노란색 오리 날 없는 아기 유모차 선풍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아기를 데리고 외출할 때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주는 제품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선풍기가 진짜 대박인 게 백삼십 도 자동 회전으로 아기를 언제나 시원하게 해주는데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아로마 테라피 기능까지 있어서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줘요. 두 개의 팬이 있어서 바람도 괜찮고 다만 부리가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더라고요. 진짜 이 선풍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